안녕하세요, 리치하우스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성구 상동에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건너편이 수성못이고요. 앞으로 쭉 나아가시면 또 들안길하고 두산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오늘 역시 수성구 상동에 좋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고요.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금 보이는 대도로변에서 도보 1분 내에 있는 건물입니다. 제가 2주 전에도 상동에 나온 원가 처분한 급매 물건 역시 올리자마자 빠르게 매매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시 이 자리에 나왔다는 말은 오늘 역시 수성구 상동에 굉장히 좋은 매물이 나왔다는 이야기고, 오늘 매물 역시 집주인께서 4년 전에 매수했던 가격 그대로 원가 처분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본 매물 역시 리치하우스에서 단독 물건이고 공실도 전혀 나온 적이 없던 건물이라서 아마 처음 접하는 매물이실 텐데요. 건물주께서 연세도 굉장히 많이 드셔서 더 이상 건물 관리를 유지하기 힘들 것 같아서 원가 매도를 원하고 계셔서 한 걸음에 지금 달려온 상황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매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수성구 상동 상가주택 원룸입니다. 가장 비싸고 값어치가 있다는 북팔 동팔 코너에 자리 잡아 있으며 북도로를 코너로 접하고 있는 건물이다 보니 건물 전체 연면적 손실 없이 굉장히 반듯합니다. 건물 보시면 인물도 좋고 코너에 위치해 있는 만큼 건물 자체도 굉장히 웅장합니다. 오늘 매물 역시 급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16년 4월 준공되었고 당시 현 건물주께서 10억 5,500만 원에 건물을 인수하셨습니다. 지금 2020년이죠. 현재 4년이 지난 시점에서 건물 인수 당시 금액 그대로 10억 6천만 원에 재매도를 희망하시고 계십니다. 매수를 하셨을 당시에 세금 등 부대 비용도 들어갔겠죠. 그런 비용까지 합산한다면 현재 손해보고 파시는 건물입니다. 원래는 처음 건물 접수를 받았을 당시에 매매 금액 11억 5천만 원이었고, 현재 리치하우스에서 집 주인분과 많은 상담과 그리고 절충을 통해서 최종 매매가 10억 6천만 원, 원가 이하 처분하는 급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더 이상 절충은 안 된다고는 하십니다. 88 코너에 위치한 대도로변 바로 앞에 16년도 준공된 건물이 4년간 대지에 대한 지가 상승 시세 차익을 일절 포기한 만큼 굉장히 급매인 물건이라 볼 수 있겠죠. 매수하시는 분께서는 지금 사서 되파셔도 일단은 시세 차익부터 보고 들어가는 매물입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연세도 드셨고 지금껏 잘 운영은 해왔지만 이제는 더 편하게 노후를 보내시기 위해서 사정이 있으시다고 그렇게 내놓으시게 되었고요. 본 매물은 꼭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치하우스 강력 추천 매물입니다.
본매물 위치는 제가 인트로 영상에서부터 걸어오면서 지금 촬영을 했지만 제 도로변과 도보 1분, 수성못과도 걸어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전세대 모두 임대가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몇 년 동안 단 한 번의 공실도 나온 적이 없고 현재는 매매를 위해서 주인 세대만 공실로 남겨두셨습니다. 세입자들이 대부분 장기간 거주하시는 세입자다 보니 집 주인께서 월세를 지금 너무나 저렴이 받고 계십니다. 인근 주변 시세보다 월세를 최소한 20% 이하는 받고 있는데요. 매수 후에 월세 조정 한번 하신다면 현재보다 더욱더 월수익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제가 상동을 지나다니면서 본 건물을 자주 지나치게 되었는데 그때마다 건물 참 위치 좋고 정말 잘 지어놨다, 기회가 된다면 내가 한번 중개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 본 건물을 중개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감개무량합니다. 건물 전체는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였고 상단부 전체 통유리로 지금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1층에는 상가가 현재 입점되어 있는 상태고요. 건물 자체가 코너 건물이다 보니 상가 면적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상가 앞으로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주차 공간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고요. 입구 쪽에 가면은 입구 쪽에 역시 건물 세입자를 위한 주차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현재 표시된 곳이 본 건물의 위치입니다. 바로 건너편에 수성못이 위치해 있고 들안길 역시 굉장히 인접해 있습니다. 주요 세입자들 역시 전부 인근에 있는 수성못이나 들안길 직장인들이 대다수입니다. 본 건물에서 바로 나가시면은 지금 수성못 그리고 이제 두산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앞산터널, 앞산순환도로, 신천대로, 신천동로 등 대구 전 지역 사통팔달 이동이 수월한 만큼 교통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으로 수성구 상동은 들안길 프롬나드 행복마을 조성 사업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들안길 일대로와 수성못 유원지 개발을 연계해 보행자 중심의 산책로 조성과 함께 지역 내 소상공인 지원으로 상권 활성화와 주거환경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직접 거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 잡은 건물입니다. 바로 매매 내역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4월 준공 북8 동 8m 도로를 물고 있는 다가구 주택 원룸입니다. 대지가 213.10제곱미터로 구면적 단위 64평, 연면적 398.41제곱미터로 마찬가지 구면적 단위 120평입니다. 매매가 현재 10억 6천만원, 4년 전 가격 그대로 매도하십니다. 기존 11억 5천만원에 매매를 희망하셨으나 현재는 원가 이하 처분하는 만큼 굉장히 급매 중에 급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융자는 4억 7천만원, 보증금 3억 1,500만원으로 인수금액 현재 2억 7,500만원입니다. 한 달 총 월세는 292만원으로 이자 공제 후에 순수익 월 143만원입니다. 수익률은 현재 6.2%입니다. 월 수익이 다소 낮은 이유는 현 집 주인께서 들으시면 놀라실 정도로 월세를 너무 저렴하게 받고 계십니다.
정말 너무 세를 싸게 받으셔서 제가 다 안타까울 정도로 지금 싸게 받고 계시고, 매수 후에 월세 조정을 한번 하신다면 수익률은 8% 이상 가능한 고수익률 건물이 됩니다. 건물 자체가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대구에서 사용하는 부동산 전산망에 따로 올려놓지 않아도 세는 금방금방 나가고 현재 몇 년째 공실이 없는 수준입니다. 본매물 가구 구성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층에 상가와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그리고 3층은 원룸 1가구, 투룸 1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4층은 지금 단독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를 포함해서 총 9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집 주인께서는 건물을 매도하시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마쳐 놓으셨고, 따라서 주인 세대만을 현재 공실로 유지 중입니다. 바로 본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1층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1층에는 CCTV가 4채널로 지금 녹화 중에 있습니다. 16년도 건물이다 보니까 상당히 따로 손볼 것도 없고 관리 상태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원룸은 3가구 그리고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본 건물 공실을 본 지가 꽤나 오래되었을 정도로 세입자들이 좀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위치도 좋고 또 방도 괜찮다는 말이겠죠. 3층으로 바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도 역시 원룸은 한 가구 들어가 있고요. 투룸 한 가구 들어가 있는데 3룸이 지금 한 가구가 들어와 있습니다. 3룸은 현재 전세로 1억 1천만 원에 세가 놓아져 있는 상태고, 매수하시는 분에 따라서 나중에 월세로 치환하셔도 됩니다. 바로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4층은 단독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매매 내역서에는 주인 세대 전세로 임대했을 시 기준으로 작성하였는데 매수자 상황에 따라 실거주하셔도 되고 월세로 또 놓으셔도 됩니다. 주인 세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신발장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바로 이제 뒤쪽에는 이제 공용 욕실 위치해 있고요. 주인 세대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북도로를 물고 있어서 연면적 이제 손실도 없고, 그 다음에 4층 단독 주인 세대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이제 사이즈고요. 아트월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 공간 옆에 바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주방 안쪽에는 이제 베란다 및 세탁실 있고요. 우측에는 안방이 지금 있습니다. 안방 공간이 조금 작기는 한데 그래도 거실 공간이 워낙 넓어서 충분히 거주를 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부부 욕실 들어가 있고요. 안방을 지나서 또 마찬가지로 있는 작은 방 구조입니다. 작은 방이 정말로 상당히 넓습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옥상으로 올라가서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 옥상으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건물 옥상 내 방수 마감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방향이 수성못입니다. 수성못이 정말 가깝죠. 앞으로 도시재생 사업이 계속 진행되면서 수성못 유원지와 들안길 일대 개발이 진행된다고 하니 직접 살기에도 너무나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 역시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4년 전 가격 그대로 매매가 10억 6천만원, 매수하자마자 시세 차익부터 보고 시작하는 부동산은 수성구에서 이제 없습니다. 제가 집 주인이라도 손해보고 건물을 파는 경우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치하우스 시청자분들께서 요런 좋은 매물만을 인수하실 수 있게끔 매일매일 쉬지 않고 전수조사를 다니며 집 주인분들과 가격을 조정하는 전화를 수백 통씩 돌리고 있습니다. 본 매물 역시 금방 매매가 진행될 것으로 판단되는 A급 매물입니다. 조금 빠른 결정이 필요할 듯 보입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언제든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전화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